충치 있으신가요? 3분 위키가 여친과 여행을 갔을 때 일입니다. 여친은 음식을 먹은 후가 아니라 아침에 일어난 후, 그리고 자기 전에만 양치를 하는 겁니다. 그럼 충치 안 생기나? 하는 의문이 들었죠. 그런데 여친은 치아에 충치가 생긴 적이 없다 라고 했습니다. 뭔가 억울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충치는 한자로 벌레 먹은 치아 라는 뜻입니다. 뭐라고? 내 입안에 벌레가 사는 거야? 잠깐 호들갑을 떨었으나 그럴 리는 없죠. 사실 충치는 뮤탄스균이라는 박테리아에 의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치아는 단단한 수산화인산칼슘으로 되어 있죠. 박테리아 따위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약한 재질은 아닙니다. 하지만 치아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구멍들이 무수히 많이 분포되어 있죠. 사람이 음식을 먹고 나면 이 미세한 구멍들에 당과 단백질이 코팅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구멍들 속에 살고 있는 뮤탄스균은 이 당과 단백질을 먹는 것이죠. 양치를 해도 뮤탄스균을 죽이기 힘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뮤탄스균은 치아에 난 미세한 구멍들 속에 숨어서 살기 때문이죠. 어찌되었건 먹은 게 있으면 싸는 것도 있는 법. 뮤탄스균은 젖산을 배설합니다. 그런데 이 젖산은 산성입니다. 산성인 젖산이 염기성인 수산화인산칼슘으로 된 치아와 중화 반응을 일으켜 치아를 녹이는 것이죠. 그렇게 치아에 틈이 생기면 다른 세균들도 들어와서 염증 등을 일으키는 겁니다. 갓 태어난 아기의 입안엔 균이 없습니다. 뮤탄스균은 생후 2에서 3년 사이 어른에게서 옮겨가죠. 뽀뽀를 하거나 아기 한 입, 나 두 입 할 때 말입니다. 생후 3년이 지나면 다른 균들도 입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뮤탄스균이 침입해도 다른 균들에게 이리저리 치이느라 치아의 미세한 구멍들의 자리를 잡지 못하게 되죠. 결국 2에서 3살 사이 여친의 입안에 뮤탄스균이 침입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여친은 크게 충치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고 말이죠. 3분위키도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 조심해야겠군요.